아, 안녕하십니까, 대양목재입니다. 제가 너무 추울 때 내가 나무 정리를 많이 했지만은 내가 이렇게 재고가 많을 줄은 내가 놀랐습니다. 여기만 다 있는 게 아직 밖에 또 있습니다. 또 많이 있고, 제가 지금 재고가 너무 많아요. 제가 여기서 이제 뺑 돌아가면서 아마 보여줄게요. 광고 원로 제가 짜투리가 너무 많아서 짜투리를 내가 좀 행사를 해서 좀 저렴하게 내놓으려 합니다. 이게 월넛입니다. 월넛 이거 길이 얼마짜리냐? 이거 테이블 만들어도 아무 문제 없어요. 이천, 이천칠백입니다. 요거 지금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요거는 삼십만 원, 요거는 오십만 원. 이거, 이거는 삼백 원 넘습니다. 요거는 팔십만 원, 요거는 이십만 원, 요거는 십만 원, 요거 삼십만 원. 이거 왠지, 왠지 이런 거는 무지하게 이거, 이거 만들어서 강남 가면 천만 되겠죠? 그냥 이런 것도 우리가 내가 이백만 원 하면 아, 좀 왜 그러세요?
이백만 원.
백만 원. 이게 다 왠지입니다. 팔십만 원, 팔십만 원, 오십만 원.
인생때
야, 이런 거는 삼만 원, 이만 원. 아, 막 이렇게 얇고 이런 건 다 십만 원. 자, 드디어 대추나무 나왔습니다. 대추나무. 대추나무 이런 거 얼마냐? 이런 거 지금 간판, 간판용도 좋고, 저, 저 조명가에 좋습니다. 요거는 이십만 원. 지금 구석구석 대추나무 상당히 많습니다. 십만 원, 십오만 원, 뭐 오만 원, 이런 거는 삼만 원. 지금 나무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여기도 있고, 대추나무도 많고, 또 여기 옆에 여기도 나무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게 구석구석 구석구석 나무입니다.
왠지도 이십이만 원.
저희 회사는 원자재 회사다 보니 짜투리 있는 거는 보고 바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왜? 건조 잘 되겠죠? 그리고 이 가격도 막 저렇게 나무가 너무 많아서, 자, 소비자분께 잘라달라면 잘라는 줍니다. 그 톱으로 한번 툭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이런 거는 이십만 원. 대추나무입니다. 대추나무. 지금 대추나무가 상당히 많아요. 부빈가도 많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또 원래 지금 원래 가격을 매겨야 되는데 내가 가격 매길 시간이 없어서 요거는 요거는 팔만 원, 팔만 원, 십오만 원. 아, 특히 인테리어 하시는 사장들 와서 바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바로 가서 대표비는 별도입니다. 길이는 그냥 잘라줘요. 전동거로 잘라요. 차에 싣고 가시 잘라주는데 대표비는 별도입니다. 요런 이십만 원 원롯입니다. 이거 가, 이거 가져 인테리어 사장들 가려면 백만 원 줘야 됩니다. 백만 원 줘야 됩니다. 인테리어 사장들 오셔서 바로 그냥 구매해 가시면 됩니다. 아따, 이 나무 봐요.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는 특수목. 아, 특수목이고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는 뭐 엘씨고. 이 나무는, 이 나무는 우리 이 나무 뭐라 했죠?
아쌈이야.
아쌈. 아쌈 요건 오만 원, 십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십만 원입니다. 이거는 삼만 원. 무늬가 참 좋아요. 삼만 원, 오만 원. 이 나무는 조그만 선반지 하나면 상당히 인기 많습니다. 이 나무는 저 이거 아쌈이고요. 이렇게 아기자기 준비 많이 해놨습니다. 직접 보고 요런 인테리어 선반지 무늬가 참 좋아요. 바로 가져가서 바로 공방, 공방 같은 분도 참 좋아요. 요런 거 삼만 원 아쌈입니다. 요거 십만 원, 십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어이구.
엄청 무겁더라고.
여기도 역시나 대추나무 많네요. 대추나무. 여기 지금 대추나무도 준비 많이 해놨습니다. 많이 해놨기 때문에 와서 보고 바로 그냥 구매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나무 상당히 많습니다. 와서 직접 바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웃음을 함께하는 순간, 우정이 꽃피는 순간, 아이들의 행복한 순간, 누군가를 위한 순간, 대양목재 우드슬랩이 함께합니다.